자, 백십일 페이지 유제 사 다시 십오 번은요. 일단 이 문제가 지금 어, 프린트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여기서 실수가 아닌 복소수 Z에 대하여 Z 마이너스 Z bar분의 삼이 실수라 그랬는데 여기서 이게 Z 마이너스가 아니고 Z 플러스입니다. 이거 어, 프린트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일단 그렇게 고쳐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현재로 문제가 실수가 아닌 복소수라 그랬습니다. 실수가 아닌 복소수다. 그럼 복소수 중에서 실수가 아니라는 건 뭐죠? 실수가 아니다. 그럼 뭡니까? 아, 이 Z가 허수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. 실수가 아닌 복소수니까 우리는 허수밖에 없죠. 그 허수 속에는 순허수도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요 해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앞으로 실수가 아닌 복소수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올, 나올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해석부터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따라서 어, 그런데 Z 플러스 Z 바분의 삼은 실수라 그랬어요. 이 녀석은 또 실수라고 그랬습니다. 그럼 요것이 우리한테 얘기하는 건 뭐냐면, 아, 이 Z 플러스 Z 바분의 삼이 실수다라는 얘기는 요 녀석을 <clears throat> 요 녀석의 켤레도 시, 요게 실수기 때문에 켤레를 해준다 하더라도 값이 변하지는 않겠죠. 따라서 이 녀석의 켤레는 어떻게 됩니까? Z bar 플러스 Z bar분의 바니까 Z로 바뀌겠죠. 그 녀석이고 삼인데 삼은 실수니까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. 요 녀석의 켤레를 시, 어, 켤레를 해도 요 값과 요 값은 바뀌지 않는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, 예를 들면 이 플러스 삼 아이라는 어떤 복소수가 있다고 치자고. 그럼 이 녀석의 켤레는 어떻게 됩니까? 이 마이너스 삼 아이예요. 근데 만약에 <clears throat> 오라는 실수가 있다. 오라는 실수의 켤레는 뭐가 됩니까? 그냥 오가 되겠죠. 그렇죠? 예, 따라서 Z 플러스 Z 바분의 삼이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녀석의 켤레 역시, 켤레 역시 어, 요 값도 역시 실수가 될 것이다. 그쵸? 그러니까 실수와 실수 켤레로 한다고 해서 바뀌지 않아요. 따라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보면 이 두 녀석은 어떻다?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Z, Z 바의 곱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? 이 녀석을 이항을 좀 시켜봅시다. Z 마이너스 Z bar는 Z분의 삼 마이너스 Z bar분의 삼 이렇게 되는데 이쪽 우변을 통분을 하시면 어떻게 돼요? Z, Z bar라는 것이 만들어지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삼 앞으로 끄집어내시면 뭐가 됩니까? Z 아, Z bar 마이너스 Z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통분하시면 맞나요? 자, 그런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주요 관점으로 요, 요 Z, Z bar를 만들어냈어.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을 정리만 하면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어떻게 정리할 건가? 양변을 우리가 Z, Z bar로, Z 마이너스 Z bar로 나눠버리자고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좌변은 일이 되고요. 우변은 Z, Z bar로 나눴으니까 어떻게 됩니까? 요게 여기에 곱하기 뭐가 들어간, 뭐가 들어간 거죠? Z 마이너스 Z bar를 곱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럼 이렇게 약분되면서 여기가 마이너스가 잡히겠지, 얘들아? 그러면 Z, Z bar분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Z, Z bar 값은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요거 변형시키는 거 중요한데요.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이 실수가 아닌 복소수 Z를 가는 것이 과연 무슨 뜻이며 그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켤레를 어떻게 쓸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어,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초, 처음부터 다시 한 번 더 들어보시길 권해요.